여러분의 돈을 여러분 주머니에 꾹꾹 꾹TV의 꾹 제자.
꾹선생입니다.
네, 제가 그 재무설계사라고 하는 직업을 이번에 처음 알게 됐어요. 다양한 활동을 하다가 재무설계사라고 하시는 분을 만났는데 그분이 저한테 해주는 이야기가 제 돈 관련해서도 좋은 이야기를 많이 해주셨고 또 좋은 정보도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 이야기가 그냥 저만 혼자 듣고 흘리기 너무 아깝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렇게 유튜브 콘텐츠로 만들기로 했는데, 제가 말한 그 재무설계사가 바로 옆에 계시는 우리 꾹 선생님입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방금 소개받은 재무설계사 꾹선생입니다. 네.
선생님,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 선생님은 재무설계사라고 이렇게 본인을 소개하잖아요.
네. 네.
그 근거가 뭐예요? 네가 뭔데 재무설계를 하냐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잖아요.
<laughs> 네. 맞아요. 그런 이야기도 가끔 듣는데요.
그죠?
재무설계사는 이제 저는 공인 재무설계사 자격을 가지고 있는데 이제 AFPK라는 공인 재무설계사 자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AFPK 위에 이제 CFP라는 국제공인 재무설계사가 있어요. 지금 현재 저는 준비 중에 있고 현재는 AFPK 자격을 가지고 재무설계사로 활동을 하고 있다. 회사에 소속돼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아직 글로벌적인 건 아니고 이제 국내용이군요.
네, CFP랑 이제 AFPK랑 좀 자격의 차이는 있긴 하지만 그 상담이나 이런 부분은 가능하다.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일단 수출용이 아니라 내수용으로 그렇게 결론 짓고, 그럼 일단 한국에 있는 자산 그리고 재무 설계는 뭐 거의 빠삭하시겠네요.
<laughs> 네. 네, 뭐 일반인들보다는 많이 알고 있죠. 네, 돈에 관련돼서 여러분들한테 그 정보를 지금 도와드리려고 이렇게 이 자리 이렇게 컨텐츠를 만들고 있는 거고요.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긴장하시지 마시고요.
네.
<laughs> 자연스럽게 여쭤볼게요.
네.
그 재무설계사라고 하시면은 많은 고객분들의 돈을 조금 관리해주고 설계해주는 일을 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럼 지금까지 만나고 또 하고 계시는 재무설계, 그러니까 재무설계를 해드리는 고객분들이 몇 분이나 될까요?
제가 우선은 제 소개를 잠깐 간단하게 하면, 제가 회사에 소속되어 있긴 한데 지금 회사를 공개할 수는 없지만 제 회사에서 소속돼서 이제 개인 재무 상담을 한 지 지금 8년 차, 2015년 1월에 입사해서 지금까지 재무설계사로 꾸준히 상담을 하고 있는데, 가장 많이 듣는 질문이에요. 재무설계사 대체 뭐 하는 일이에요? 라고 많이들 질문하시는데요. 재무설계사라고 하는 거는 개인의 재무 상담을 해주는 건데, 보면은 이제 뭐 은행이라든지 증권사, 보험사, 뭐 세금 부분이라든지 여러 가지들이 개인한테 필요하잖아요. 근데 이 필요한 부분에서 나한테 적절하게 어떤 게 필요한지, 사실 한쪽에만 이렇게, 이런 표현이 좀 그러겠죠. 한쪽에만 이제 몰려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왜냐하면 그쪽에만 관심을 많이 두기 때문에, 뭐 은행만 이용하시는 분들은 은행 상품이 많은 경우, 증권사만 이용하시는 분은 뭐 주식 채권이 많은 경우, 보험사만 이용하시는 보험만 많은 경우 이렇게 있는데 사실은 적절하게 분배가 돼야 돼요. 그래서 이런 적절하게 분배를 해주는 컨설턴트 같은 역할을 하는 게 이제 제가 하고 있는 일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가장 궁금한 게 뭐 다양한 방법으로 다양한 루트로 안정적으로 돈을 만들 수 있는, 돈을 설계할 수 있는 그런 전략을 짜준다, 이렇게 볼 수 있겠는데, 일반적으로 비용은 어떻게 생각하는 게 일반인들이 편할까요?
네. 이제 저희는 이제 개인 재무 상담을 하고 있는데 이 상담은 사실 무료로 하진 않고요. 유료로 상담을 합니다. 이 상담료는 사실 이 상담하는 설계사마다 조금씩 다르게 받긴 하지만 저와 이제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최소 연소득의 0.5%에서 뭐 1% 사이 이렇게 상담료를 받고 있어요. 예를 들면 뭐 연봉이 한 4천만 원 정도 된다. 그러면 이 4천만 원에 0.5% 정도 하면은 20만 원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이 정도의 상담료를 받고 이 상담료는 한 번 내고 이제 저희는 1년 과정으로 되어 있어요. 1년 동안 관리를 해주고 뭐 1년 뒤에 다시 재계약을 하는 이런 구조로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지금 우리 재무설계사 꾹 선생님께서 갖고 계신, 관리해주고 계신 우리 고객분들의 숫자는 몇 명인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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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사실 오늘 준비를 너무 안 하고 와서 제가 생각을 못 했는데 숫자는 안 세봤는데 정확히
대략적으로 뭐 세 자리 숫자인지 네 자리 숫자인지.
1,000명은 좀 안 되는 것 같고요. 네, 1,000명은 안 되는데 한 500명 조금 넘는 것 같아요.
오.
네.
그러면은 그렇게 많은 숫자를 관리하려면 사실 바쁘시겠어요?
네. 네. 근데 이제 500명을 뭐 전체적으로 뭐 계속 이렇게 간략하게 디테일하게 만나는 건 아니고요. 사실 저희는 이제 의사랑 많이 비교를 하는데요. 이제 초반에 뭐 아픈 경우에, 초기에 아픈 경우에는 뭐 예를 들면 암으로 예를 들어봤을 때 암 같은 경우에는 초기에 많이 수술도 하고 관찰을 많이 하잖아요. 대신 이제 어느 정도 후기로 가면은 뭐 조금 뭐 1년에 한 번 정도 이렇게 관리하는 수술을 하기 때문에 초기 수술에는 많이 자주 만나고 이렇게 집중을 하는 대신 이제 뒤에는 이제 관리하는 부분으로 가기 때문에 그리고 500명이라는 숫자가 저한테 상담을 받고 거쳐갔던 숫자인데 이 안에서도 지금까지 관계하고 있는 분도 있고 아니면 뭐 거쳐갔다가 또 나중에 또 다시 연락해서 또 만나는 경우도 있고 지금 그렇게 되고 있다. 근데 이제 주로 관리하고 있는 분은 100명 내외 정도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되게 많은 분들을 하고 계시네요. 대부분의 재무설계사분들이 그 정도는 다 고객을 갖고 계신 거죠?
저 정도 연차수가 되면 그 정도가 되지 않았을까요? 네, 그럴 것 같습니다.
네, 좀 서로 이렇게 교류가 많은 편은 아닌가 보네요.
<laughs> 근데 이제 편차가 큰 것 같아요. 또 일하는 스타일마다 다르고 또 일하는 또 저희도 전문 분야들도 또 있기 때문에 뭐 전문적으로 이 분야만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상대적으로 숫자가 적을 수도 있고요.
뭐 예를 들면 뭐 의사 상담만 하시는 분들도 있고 뭐 그런 특별한 경우가 있는데, 사실 저는 주고객층은 이제 일반 월급쟁이 분들이 주고객층이고요. 네, 직장인들 분들이.
직장인분들이죠. 네.
근데 이제 그 외에도 뭐 의사분들도 있고 뭐 대표님, 회사 대표님도 있고 법인 대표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분들이 계시는데, 이제 주로 많은 분들은 직장인 분들이 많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제 앞으로 이 영상을 보시고 오실 분도 있고 혹은 뭐 다른 분들한테 재무설계를 맡길 수도 있는데, 그렇다면 재무설계를 맡겼을 때랑 맡기지 않았을 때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를 대부분의 많은 분들이 재무설계를 또 안 하고 계시겠죠.
네.
저 또한 지금 거의 처음이거든요.
네.
일단 저는 그런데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안 하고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홍보라기보다도 어떤 차이점이 있어서 다들 재무설계를 맡게 되는지가 궁금합니다.
음. 재무 상담은 뭘 보여주는 거냐면 지금부터 사실 죽을 때까지를 그려보는 거예요. 근데 이게 인생 설계라고 하는데, 인생 설계에서 제가 담당하고 있는 부분은 이제 재무, 이제 돈 관련된 부분이죠. 내가 지금 현재는 예를 들어서 뭐 사회초년생이다 라고 하면은 이제 돈을 버는 시기잖아요. 돈을 벌고 쓰는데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에서 알려드릴 거고, 이제 그 후에 저축이나 뭐 이런 부분을 인생에 맞춰서 하는데, 이게 준비가 돼서 딱 설계를 해놓고 해도 이대로 안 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이거를 하지도 않은 경우에는 더 안 좋겠죠. 설계를 한 거랑 안 한 거랑 더 큰데, 이 설계를 하는 것만으로도 그 뒤에 관리를 받진 않더라도 이 설계를 하는 것만으로도 내 인생에서 큰 도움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상담료 받고 상담하는데 그 상담료의 가치를 충분히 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 네. 그렇다면 재무설계를 이제 이 영상을 통해서든 뭐 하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마음을 먹었으면은 그 재무설계를 요청할 고객분들이 어떤 걸 좀 준비하고 어떤 걸 좀 생각을 하고 가면 좋을까요?
네, 제가 앞에 설명이 조금 다르긴 했는데 조금 더 깊게, 그러니까 조금 더 쉽게 재무설계가 뭔지 설명을 잠깐 다시 드리면, 저희가 기본적으로 상담하는 건 수입 지출 관리예요. 내가 돈을 벌지만 돈을 또 쓰잖아요. 예를 들어서 300 버는데 300만 원 다 써요. 이 사람하고 200 버는데 100만 원 쓰고 100 저축하는 사람하고 어떤 사람이 더 나은 삶이냐라는 거죠. 후자가 더 나은 삶일 수 있거든요. 왜냐하면 미래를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돈을 벌어서 돈을 쓰는데 잘 쓸 수 있도록 이런 시스템을 만드는 게 첫 번째입니다. 그래서 이 정도가 만약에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돼야 되는 거거든요. 이게 되어 있으면 사람들이 이제 그 다음을 해요. 이 그 다음이라는 건 뭐냐면 내 미래에 뭔가 하고 싶은 거죠. 예를 들어서 사회초년생 예를 들면 뭐 결혼 자금이라든지 뭐 차량 구매 자금이라든지, 예를 들어 결혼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은퇴 자금, 뭐 이제 자녀 교육 자금, 주택 마련 자금 이런 것들을 생각해야 되는 거죠. 이렇게 목적에 맞는 목적 자금 준비를 시키는 게 이제 수입 지출 관리가 되면 그 다음 목적 자금 준비. 이 목적 자금 준비를 하면서 같이 들어가야 되는 게 위험 관리입니다. 내가 목적을 맞게 저축이나 투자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혹시나 모르는 일들이 발생해요. 그러면 이것들을 다시 뭐 해지를 해야 된다거나 뭐 적금을 깨야 된다거나 이런 일이 발생하잖아요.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위험 관리도 같이. 그래서 여기까지는 보통 일반 직장인들이 상담하는 부분이고요. 여기까지도 다 되어 있다. 뭐 내가 이대로 계획대로 저축을 한다면 내가 중간에 뭐 목표인 뭐 결혼도 할 수 있고 집도 살 수 있고 차도 사고 은퇴도 다 준비가 된다 라고 하면 그 다음 뭘 하냐면 이제 자산 증식을 하는 거예요. 네, 사람들이 여기 이게 진짜 중요한데요. 일반 이제 많은 분들이 보시는 분들이 자산 증식에만 집중을 해요. 그러다 보면 잘못된 투자를 하기 마련이거든요. 우선 목적이 먼저 다 달성이 돼야지 객관적인 여유가 생기는 거기 때문에 그 다음 이제 자산 증식을 합니다. 그래서 이 자산 증식에 대한 부분도 상담을 도와드리고요. 여기까지도 다 되어 있다. 그럼 이제 무슨 고민을 하냐면 이제 은퇴에 가까우신 분들은 내가 돈을 열심히 모아놨는데 이제 돈을 뽑아 써야 되잖아요. 이제 소득이 없습니다. 그러면 이거 모아놓은 돈을 뽑아 쓸 건데 이 뽑아 쓰는 과정에서 뭐 세금이라든지 건강보험료라든지 이 부분을 합법적으로 좀 덜 내면서 어떻게 하면 뽑아 쓸 수 있는지 이제 저희끼리 인출 전략이라 그래요. 이 자산 인출에 대한 부분을 상담을 도와드리는 거고요. 여기까지도 다 됐다. 그럼 이제 뭐 하고 싶어 하냐면 내가 모아놓은 이 자산을 내 밑으로 내려주고 싶은 거죠. 증여상속이거든요. 이 증여상속하는 과정에서도 어떻게 하면 좀 더 세금을 좀 절세할 수 있는지, 네, 그런 부분에서 상담을 하고 있는 게 이 전체적인 상담을 하는 게 이제 제가 하는 역할인데, 뭐 누구는 수입지출 관리가 필요할 거고 아까 말한 50대 분들을 상담하면 인출 전략이 필요한 거고 그 고객님 케이스에 맞춰서 이런 상담을 도와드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하고 있는 좀 더 이해가 되셨나요?
아, 네.
네. 네.
도움이 아주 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예, 좀, 일단 저도 한번 받아보고 싶다는 생각이 일단 드네요.
네.
예, 한번 저는 이제 무료로 <laughs> 약속을 했기 때문에.
<laughs> 네. 네.
그러면은 앞으로 이 채널에서는 어떤 내용들을 주로 다룰 건가요?
네.
이제 사실 돈 관리라고 하는 게 뭐 저축에 쓰면 쓰고, 뭐 투자 쓰면 투자하고, 뭐 증식하고 이런 내용은 뭐 사실 어렴풋이 주변에서 많이 듣잖아요.
네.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뭐 인터넷이나 주변에 흘러다니는 그런 이야기들보다도 이 채널을 통해서 우리가 들어야 되는 이유, 이런 것들이 사실 준비하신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음. 네.
그러니까 저한테 유튜브 채널을 하자고, 이렇게 저를 귀찮게 하자고 <laughs> 하셨잖아요.
<laughs> 네.
자, 그렇기 때문에 그렇다면 어떤 차이가 있는지. 그게 그렇게 이야기 그런 게 아니라 우리 채널에서는 이런 게 있다, 이런 게 있을 것 같은데.
네네. 제가 우리 채널에서 하고 싶은 이야기는 이제 많은 이제 제가 상담했던 케이스들이 있잖아요. 이런 케이스들을 가지고 똑같은 고민들을 하고 있을 거거든요. 네. 그래서 어떻게 이런 고민들을 해결해 나가야 되는지, 돈에 관련해서 뭐 예를 들면 신혼부부들은 집을 사야 될 때 어떻게 집을 사야 되는지, 제가 얼마 전에도 바로 어제 상담했던 케이스인데, 대출을 일으킬 거예요. 집을 사는데 대출을 일으킬 건데 20년 상환을 할지 30년 상환을 해야 될지 이런 부분도 고민이 많단 말이죠. 어떤 게 득이 되는지 그런 부분에서도 도움 드리려고 하는데, 그냥 잠깐 이야기가 나와서 말하자면 많은 분들이 빚을 짧게 갚아야지 라고 생각을 하신단 말이에요. 그거는 무조건 좋은 건 아닙니다.
무조건 좋은 건 아니다.
네, 그래서 케이스마다 다르기 때문에 어쩔 때는 길게 상환을 해야 되고 어쩔 땐 짧게 상환해야 되고 그런 부분은 이제 상황에 맞춰서 다르기 때문에 케이스에 대한 이야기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또 다른 이야기는 이제 하다 보면 이제 금융상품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거예요. 뭐 예를 들면 이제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 게 연금저축 계좌라고 하는데 이제 세액공제가 되는데 예를 드는 거예요. 그런 부분들, 이런 디테일한 연금저축은 뭔지, 뭐 IRP는 뭔지, 퇴직연금은 뭔지, 뭐 예를 들면 지금 이야기한 뭐 청년희망적금은 어떤 내용인지, 이런 상품들에 대한 이야기, 디테일한 이야기도 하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케이스에 대한 이야기, 그다음 상품에 대한 이야기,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경제가 매일매일 돌아가잖아요.
그렇죠.
이 매일매일 이슈 있는 이 경제 이야기도 좀 함께 섞어볼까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앞으로 많은 기대가 되는 그런 채널 운영이겠네요.
네, 많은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앞으로 네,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일단 간단하게 채널 소개로 여기까지 하고요.
네.
다음 시간에도 더 좋은 이야기로 한번 돌아오실 걸 약속하면서 오늘 여기서 일단 끝내도 괜찮겠습니까?
네.
네, 2부에서 <laughs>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돈을 주머니 속에 꾹꾹 넣어주는 꾹TV, 꾹제자.
꾹선생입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